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가을철에 이례적으로 기승을 부렸던 미세먼지, 지난 주말에는 그래도 깨끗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상황이 좀 좋아졌는데요. 가뜩이나 짧은 가을에 일주일이나 뿌연 하늘을 봐야 했기에 좀 안타까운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기오염과 관련된 정보 언제부터 측정을 하고 공개가 됐을까요? 천구백팔십구 년 신문에 관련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대기오염도 전광판 등장이라고 제목이 나와 있네요. 사진도 한 장 실려 있습니다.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대기오염 전광판 모습이죠. 지금은 아황산가스나 미세먼지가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 과거에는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환경청에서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이렇게 전광판을 설치하기 시작한 거죠. 사실 서울시의 과거 자료를 보면요. 우리나라 평균 미세먼지 농도는 점점 낮아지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가을 미세먼지의 기록적인 경보제까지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올해가 유난히 좀 이례적인 걸까요? 아니면 앞으로 가을에도 이렇게 미세먼지 걱정을 해야 하는 걸까요? 아무튼 전망이 그리 밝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미세먼지 실시간 정보와 또 예보까지 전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이날 신문에는 팔십구 년도 전 국민을 놀라게 했던 사건의 재판 결과가 실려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동의대생 한 명 무기 선고라고 나와 있죠. 또 아래에는 모두 서른여섯 명 실형, 서른다섯 명 집행유예, 서른다섯 명 집행유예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천구백팔십구 년 부산 동의대에서 전투경찰을 납치한 대학생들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경찰 일곱 명이 사망한 오삼 동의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좀 간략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 사건은요. 자, 삼월 이십일일 입시 부정이 있었다는 동의대 한 교수의 양심 선언을 계기로 시작이 됐습니다. 총학생회 학생들은 진상 규명을 요구하면서 총장실을 점거하고 농성을 벌였죠. 여기까지 경찰과의 마찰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월 일일 학생들은 태도를 돌변해 파출소에 화염병을 던지며 과격한 시위를 벌였는데요. 이 가운데 주동자인 정성원이 검거됐습니다. 급기야 오월 이일 이 학생을 구한다며 전경 다섯 명을 납치해 중앙도서관에 감금하는 일이 벌어진 거죠. 오월 삼일 경찰 입장에서는 감금된 동료들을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상황이 됐고 다섯 개 중대 육백삼십사 명의 병력이 투입됐습니다. 이 학생들은 책걸상으로 장애물을 만들고 화염병을 던져 불을 지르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 일곱 명이 순직하고 말았죠. 당시 이 시위에 참가했던 학생들은 전원 구속됐고 이로 인해서 학생 운동에 대한 여론은 극도로 악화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삼 일 이 동의대 사건 때 희생된 경찰에 대한 보상이 이십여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순직하거나 다친 경찰과 또 유가족들에게 보상금이 지급된 건데요. 억만금을 줘도 보상받을 수 없는 일이겠죠. 신록의 계절이자 계절의 여왕인 오월의 이면에는 이렇게 아픈 기억이 남아있는데요. 매년 오월 삼 일에는 이 순직한 경찰관들을 기리기 위한 추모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